자, 이번에는 이제 너무너무 자주 나오는 다이어트입니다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다이어트 그러면 오해하는 게 있어요. 몸집을 줄이고 체중을 뺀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실제로 다이어트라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 내 몸의 안쪽을 활성화시켜서 소화도 잘 되고 호흡도 잘 되고 해서 호흡도 잘 되게 해서 내 몸 안에 있는 수분 또는 가스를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게 하는 게 다이어트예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잘하면 이게 건강 원리가 되고 병을 고치는 원리, 치병의 원리가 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건강이 나빠졌다? 이거는 다이어트를 한 게 아니고 몸을 망쳐놓은 겁니다. 그래서 무리하게 이렇게 살을 뺀다는 개념을 가지지 마시고 다이어트란 살을 뺀다는 개념보다는 내 몸 안에 있는 수분과 가스를 외부로 방출해내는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다이어트라는 이름에 적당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이제 하면은 이제 체중을 빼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몸을 건강하게 해야 된다 생각하셔야 돼요. 안 그래요? 이 바깥으로 가스를 빼낸다. 가스를 빼낼, 자, 물과 수분을 바깥으로 뽑아내야 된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일단 물이 내 몸 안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돼요. 다시 말해서 물을 먹지 말아야 돼요. 그죠? 내가 물을 먹고, 자, 오늘 내가 몸 안에 있는 수분을 꺼냈어요. 근데 물을 먹으면 어떻게 돼요? 다시 수분이 차버리잖아요. 그러니까 다이어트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사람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다이어트 어느 정도 성공해서 몸을 만들었어요. 근데 그것이 끝나고 난 뒤 과거 식생활이 똑같잖아요. 그죠? 과일 많이 먹고 물 많이 먹고 이러면 다이어트 되겠습니까? 안 되죠. 다시 살이 쪄버린다고. 그래서 물만 먹어도 살찐다는 얘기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. 사실 자세한 설명은 제가 이제 건강 강좌를 올려놨거든요. 거기에 다이어트란에, 비만란에 보시면 이 설명을 잘 해놨어요. 왜 살이 찌는가? 그 비만의 원인이 뭔가 알아야 되죠. 그죠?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부분을 잘 보시고, 생각해 보시면 돼요. 이 다이어트도 아주, 아주 단순한 현상인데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어놨다고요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무릎을 들고요. 가슴에 손을 이렇게 대시고 무릎을 들고 손 앞에서 딱, 자, 이 명치 부분을 이렇게 딱 들리게 합니다. 하나, 배를 누르고 가슴만 하나, 둘, 셋, 다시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내쉬며 배를 당겨보세요. 안 돼요? 내쉬며, 풀고 계시고.
자, 그 다음 자세 보습니다. 이렇게 해서 허리를 비추는 거죠. 반대로. 반대로, 목은 이제 반대로 가게 되는 거죠. 둘, 셋, 넷, 다섯, 풀고 쉬고. 그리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운동은 딱 두 가지가 밖에 없어요. 뭐냐면은, capacity training이 있고, 전 신체를 이렇게 순환이 잘 되게 한 서킷 트레이닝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capacity training, capacity training과 서킷 트레이닝을 골고루 잘하는 사람이 이제 훌륭한 트레이너고 또, 우리 몸에 잘 맞아요. 대부분 보면은, 요즘은 다 하죠. Capacity training 다 합니다. 모든 트레이너가. Capacity training을 안 하면 사람 몸을 바꿀 수가 없어요. 그 다음 서킷 트레이닝. 이 두 가지를 번갈아 잘 적용시키면 돼요. 지금 이 체조 안에서도 capacity 형태의 트레이닝이 있고 또 서킷 형태의 트레이닝이 있어요. 네, 그 다음 자세요. 손을 이렇게 뒤로 하셔 이렇게 쭉 올리십시오. 자, 이렇게 한 자세는 뭐 capacity training 됩니다.